우와, 사랑에 빠진 외계인이 신맛이래. 우와.
그런 게 있어?
응, 처음 들어봤어요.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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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오케이,
아니,
더필, 정답 더필.
오케이. 정답입니다.
베라 먹으러 와요.
귀찮아가지고 너네가 올래?
엥? 싫은데요?
아, 싫어?
네.
싫을 수도 있구나.
네.
이벌.
시루떡.
시루떡이요? 아, 시루떡으로 맞고 싶다고요?
먹고 싶으면 와요.
너무 맛있겠는데?
와, 레게노. 끊어요.
얼마 나갔냐고? 이제 온 거지?
네, 방금 왔어요.
이제 방금 왔어요.
그 민재 언니 좋아하는 것도 시켰어요.
맞아, 일부러.
쌀떡 쫀떡?
응.
네.
나 쌀떡 쫀떡 아니야.
콩떡쫀떡인가?
쫀득궁합.
어, 맞아.
맞아, 그거예요.
근데 그 쌀 저것도 맛있는데.
아니, 쌀떡 콩떡, 쌀떡 쫀떡 없어요.
조용히 해주면 안 돼요?
겁나 쫀떡쫀떡거리네. <laughs> 정말.
Come on, come on. 팀장님 주무시나?
너네 뭐 켜놨어, 방송?
아, 정현이니까 켜놨어요.
아, 민정이 이거 갑자기 너네 목소리 들리고.
Come on, come on.
일단 바지를 한 번 입었다.
<gasps> 맛있어요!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나의
내일 가요.
보여줘.
서슴이.
아, 언니 스피커예요.
빨리 오라니까요, 남민정씨.
돌았니?
야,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응.
언니 빨리 와요.
저 내일 가요.
306호.
신당 놓고?
응. 와, 존나 맛있다.
읽을 뻔했어. <laughs>
Come on.
<laughs> 오케이.
와.
귀찮다고요?
갈게.
네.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야, 여기 바닥이 더러운가? 나 발바닥이 시꺼매졌는데? 뭐야?
더필 추셨어요?
네.
아, 왜 하지?
해야지. 근데 이거 리듬 되게 어렵다.
아, 나 아직 안 해. 이게 뭔데?
너무 맛있다.
가자.
체리. 체리 즙.
이렇게 진하다고?
그니까, 야, 여기 진짜 맛있다.
나 간다, 306호로. 야, 너네 생각이 있어.
메리 크리스마스요?
존나 맛있어 하는 척 오지네.
근데 진짜 맛있음.
진짜 맛있음.
진짜 맛있음.
아이스크림 맛없으면 배스킨라빈스가 아니지.
배고파서 그런가? 그것도 맞지. 근데 언제 와요?
지금 가는데요.
네.
지금 뿔 쏘요.
306호입니다.
감사합니다.
응, 아, 정말 맛있다.
그니까.
약간 이 픽 좋은 것 같아.
음. 한 입만!
야, 아몬드 봉봉봉.
봉봉봉 뭐였지? 아, 이거? <laughs>
<laughs> 아몬드 봉봉 맛있다.
이거 이건 맞다고?
더러워.
아, 맞다 왔어.
아, 더러워.
아. 저녁 짜그리찌개, 고등어, 제육볶음.
제육볶음이 겁나 맛있어.
응.
제육볶음.
산처럼 먹었잖아, 산.
그러니까. 아, 개맛있다.
응.
그거 나 오늘
문 열어놔야겠다. 아이, 맞네. 누구세요?
똑같아요.
어? 방 똑같아요?
네, 수진 씨예요, 수진 씨.
야, 여기 담배 냄새 담배 냄새 겁나 나는데?
어.
담배 폈어?
엥? 들켰다.
아, 냄새 왜 이렇게 나?
되게 환기시켜놨는데 위에서 담배 펴가지고 내려와요.
에?
안녕.
야, 담배 진짜 폈다 말해라. 야, 이 정도면 피는
우리 샤워.